로켓그로스에 컨설팅까지 더해지니
연매출 7배 성장!
대표님, 저희 제대로 한번 키워보시죠.
저희 쿠팡에 올인합니다.
우와!
<laughs> 특히 요즘 패션업계에서는 빠른 배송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희 같은 소상공인이 로켓 배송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완전 축복이죠. 이제 저희 옷도 당일 배송 갑니다! 와! <laughs> 1999년 저희 아버지가 동대문에서 패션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당시 행사 단체복 판매는 저희가 대한민국 1등이었어요, 1등. 그런데 패션 트렌드가 워낙 빠르게 바뀌다 보니 원래 해왔던 도매 방식으로는 살아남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때 제가 문컬렉션이라는 씨앗을 발견했죠. 직접 원단부터 디자인 제조까지 다 하셨기 때문에 문컬렉션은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무궁무진했어요.
이런 셀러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을걸요? 그치만 재고관리, 포장, 배송, 고객 응대까지 다 하려고 하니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더라고요.
바로 그걸 위한 로켓그로스죠. 쿠팡에서 판매자 로켓이라는 배지 보신 적 있죠? 판매자분들도 이제 로켓 배송 시스템을 그대로 누리면서 원하시는 만큼 상품을 팔 수 있는데요.
판매하고 싶은 제품을 쿠팡 물류센터로 보내기만 하면 끝! 나머지는 쿠팡이 알아서 해주니 시간도 아껴 공간도 아껴 부담을 확 덜었어요. 이 기세를 몰아 판매를 더 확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판매 데이터를 보니 올해 FW에는 two-way 집업이나 점퍼 같은 아웃도어 상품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실까요, 대표님?
네, 좋아요. 쿠팡 단독 상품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로켓그로스에 컨설팅까지 더해지니
연매출 50억에 신제품 런칭까지. 완판이에요, 완판!
완판이에요.
<laughs> 완판이에요.
완판입니다. 완판이라고.
이제 저희 온라인 판매는 99%가 쿠팡인데요.
대표님, 저희 오래오래 가시죠.
그럼요, 당연하죠.
오, 예.